오늘은 일상생활 안에서 정말 쉽게 실행할 수 있는 피부 하얘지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하얘지는법 첫 번째는 쌀뜨물로 세수를 하는 것입니다. 쌀뜨물에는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식물성 세라미드 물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B, E와 같은 물질도 가지고 있어서 주근깨와 기미 같은 잡티가 생기는 것을 막는 데 좋습니다. 그렇지만 매일 쌀뜨물로 세수를 하는 것은 좋지 않으므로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최초로 쌀을 씻은 물에는 먼지, 농약 등이 들어있을 수 있으므로 무조건 버려야겠습니다. 피부 하얘지는법 두 번째는 과일로 마스크팩을 만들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는 채소와 과일을 섭취해도 피부 미백에 효과가 있지만 마스크팩으로 만들었으면 더 빨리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과일 중에서도 사과는 비타민 C와 과일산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들이 어두운 피부를 투명하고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당근은 피부를 다시 살아나게 하고 진정시키는 데 좋아 어두운 피부를 밝게 만드는 데 좋습니다. 피부 하얘지는법 세 번째는 겨울에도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여름에는 워낙에 자외선이 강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자주 사용하지만 겨울에는 잘 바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름이든 겨울이든 자외선이 피부에 주는 데미지는 같으므로 계절에 상관없이 선크림을 꼭 바르는 것이 피부 미백에 좋습니다. 피부 하얘지는법 네 번째는 비타민을 먹는 것입니다. 피부가 어두워지는 기초적인 이유는 멜라닌 색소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비타민 C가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C를 먹으면 피부 미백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는 것은 딸기, 키위, 브로콜리, 레몬, 파인애플, 오렌지 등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러한 과일을 섭취하기 힘든 상황이라면 영양제로 먹는 것이 피부 미백에 좋겠습니다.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피부 하얘지는 법들을 진행하여 투명하고 화사한 피부로 가꾸시길 바랍니다.